네, 여러분, 이번 삼성화재배 32강전에서 한국 팬으로서 좀 결과가 좀 많이 아쉬웠던 바둑을 꼽으라면 많은 분들이 이 바둑을 꼽지 않을까 싶은데요. 바로 남자 권효진 프로와 일본의 스미레 선수의 바둑입니다. 이 스미레 선수는 주최 측의 그 와일드카드로 32강에 직행했고, 권효진 프로는 그 넘기 힘들다는 지옥의 예선을 뚫고 올라왔습니다. 권효진 프로의 흑번으로 대국이 펼쳐졌고, 스미레가 한 칸 뛰어나오자 날일자로 살짝 압박합니다. 여기서 백이 받아줄 수도 있는 장면이었는데 이 자체가 많이 당했다고 봤는지 여기서 하나 밀어놓고 건너붙여 끊어서 강력하게 두어갑니다. 흑이 여기 단수를 치면 흑이 축으로 잡을 수는 있지만 지금은 좋지 않죠. 백이 이쪽으로 치고 뚫는 자세가 워낙 좋기 때문에 양쪽에 흑이 엷어진 흑이 이상합니다. 그래서 이쪽을 늘었고요. 한 점을 살려 나와서 싸움이 시작이 됩니다. 자, 흑이 이곳을 이으니까 백이 막는 선택을 했는데 이게 좋지 않았습니다. 이수로는 쌍립으로 받아주는 것이 좋았고, 스미레는 이곳 째는 수가 좀 신경 쓰였던 것 같은데 한 칸을 띄고 공격을 했다면 전혀 백이 못 뛸 이유가 없었습니다. 자, 실전도 똑같이 두 점을 제압하긴 했지만 이곳에 단수 치는 맛이 상당히 좀 부담인 장면이죠. 그래서 우변 백돌과 연관돼서 상당히 맛이 나빴습니다. 이 맛 때문에 흑이 이렇게까지 포위하는 것이 가능해졌죠. 이 부근의 여러 가지가 다 선수로 듣기 때문에 백이 행마하기가 상당히 부담스러운 장면입니다. 자, 백이 한 칸으로 행마하자 이곳을 붙이는 초강수를 두는데요. 여기서 백이 호구로 받는다면 단수를 하나 쳐놓고 젖히는 흐름이 너무 좋습니다. 단수를 치고 이어야 되는데 이러면 이제 흑이 여길 끊어서 이게 절묘하게 축에 걸립니다. 이렇게 되면 바둑 끝이죠. 그래서 백은 어쩔 수 없이 이쪽으로 젖히고 나왔는데 여기서 흑이 바둑을 끝낼 기회를 놓쳐버리죠.
<clears throat> 여기서 흑은 그냥 여길 끊었는데 이수가 좋지 않았습니다. 수순을 하나 빼먹었어요. 네. 이수로는 여기를 먼저 하나 쳐놓고 나갔을 때 끊었다면 완벽했습니다. 그러니까 권우진 프로는 어차피 똑같다고 보고 둔 것인데, 그러니까 여길 치면은 입구자를 두고요. 이으면 나가서 이 우변의 백이 상당히 위험합니다. 어차피 똑같다고 보고 그냥 끊었는데 이쪽을 치고 나와서 흑이 여길 단수 치니까 이 두 점을 살리지 않고 두 점을 버리면서 바꿔치기 한 것이 좋았습니다. 때려도 나를자로 넘어가니까 막상 이 별게 없었고 잡힌 이 흑 두 점은 엄청 크고 두터웠어요. 네. 절호의 기회를 흑이 놓치게 되면서 바둑은 오히려 백쪽으로 기운 모습입니다. 자, 단수를 치고 이쪽을 들어갔고요. 자, 붙여서 이쪽은 이렇게 되는 자리이고, 백이 선수를 잡고 향한 곳은 좌변의 이쪽 벌림이었는데 이수가 의문이었죠. 자, 실전을 먼저 보시면 여기를 다가서자 젖혀 있고요. 하나 밀어놓고 젖혀 있고 두 칸을 벌리자 이쪽을 젖혀갔는데 백이 좌변에 둔 이 두 방보다 흑이 하변과 상변에 젖혀간 자리가 집으로 훨씬 컸습니다. 그래서 백은 좌변에 여기 다가서지 말고 우선 이곳에 먼저 선수 교환을 해서 중앙을 두텁게 만들어 놓고요. 상변을 뻗는 것이 반상 최대였습니다. 흑이 좌변을 벌린다면 이쪽을 또 뻗어서 끝내기를 합니다. 그러니까 지금은 포인트가 이 좌변이 아니었던 거죠. 이렇게 판을 정리해 갔다면 백이 반면 승부 정도로 꽤 편한 형세였습니다. 자, 이렇게 돼서는 차이가 살짝 좁혀졌고, 그리고 여기서 백이 큰 실수를 하는데요. 어차피 똑같다고 본 이 한 칸 띈 수가 졌으면 패착이 될 만한 아주 안 좋은 수였습니다. 사실 이 수는 아까 보여드린 대로 여기를 먼저 두어야 됐고, 흑이 단수를 친다면 반격으로 받는 수가 가능해서 이거는 별거 없습니다. 그래서 뭐 별수 없이 치받아야 되고 한 칸 띄워놓고 이쪽을 호구로 두텁게 지켜놓았다면 아직도 백이 약간 편한 바둑이었을 거예요. 자, 여기를 한 칸 뛰니까 여기를 받지 않고 이렇게 들여다본 수가 이제 스미레가 예상 못한 상당히 날카로운 수였습니다. 백이 여길 이어준다면 이곳을 들여다봐요. 반발하는 것은 치받아서 결국에는 백이 이쪽을 잇고 둬야 되는데 단수를 치고 입구자를 두면 백이 후수를 잡게 됩니다. 그러니까 지나가는 길에 가볍게 선수 활용하려고 둔 수가 이렇게 후수를 잡게 된다면 당연히 바둑은 역전이 되겠죠. 그래서 실전은 밀어서 반발을 했는데 늘면서 이곳이 단수가 돼서는 백이 꼬여버린 모습이 됐고 두 점이 살아갔습니다. 두 점이 살아가면서 일단 집으로 엄청나게 손해를 보았고 이쪽 건너붙여 끊어서 흑을 잡으러 갔지만 밀고 젖히면서 이쪽 수순이 거의 외길 수순입니다. 외길 수순으로 흑이 잘 잡히지 않게 되면서 사실상 이렇게 빅이 됐죠. 이렇게 돼서는 바둑이 거의 끝난 그런 모습입니다. 백 입장에서는 집으로 전혀 한 것이 없고 무엇보다 가장 중요한 선수, 흑이 여길 뒀죠. 이 선수가 흑한테 오게 되면서 바둑은 거의 여기서 끝난 모습입니다. 자, 좀 진행이 됐고요. 백이 좌변을 이렇게 돌보자 하변에 붙이는 수까지 흑의 손에 와서는 진짜 질 수가 없는 바둑이었는데 여기서부터 이 권우진 프로가 방심했을까요? 마치 뭐에 씌인 듯이 지는 길로 걸어 들어갑니다. 사실 이곳을 나와서는 백이 하변집이 다 깨지게 되면서 흑돌이 죽지만 않으면 이기는 바둑이었죠. 네, 붙이고 붙인 수까지는 좋았습니다. 늘고 네, 뛰고요. 자, 이 장면까지 여기까지는 상당히 괜찮았는데 일단 이곳을 밀어간 수, 이 수가 첫 번째 패착입니다. 이 수는 여기를 빨리 들여다봤어야 돼요. 안영의 급소입니다. 빨리 들여다봤어야 됐고 이었을 때 미는 것보단 날일자가 훨씬 더 쉬운 훨씬 쉬웠습니다. 자, 이 수순을 빼먹고 그냥 밀어가니까 일단 이곳을 역으로 당한 것이 아팠고 안영의 급소죠. 이어야 되는데 한 칸 뛰어서 절단이 되니까 일단 뭔가 골치가 아파졌어요. 네. 하지만 지금도 흑이 되는 그런 모양인데, 자, 날일자 두고요. 한 칸 뛰고 여길 이은수, 이 이은수가 정말 패착이 됩니다. 제가 봤을 때 이 권우진 프로가 물론 착각을 한 것도 있지만 너무 쉽게 생각을 했던 것 같아요.
자, 우선 백이 날일자로 끊어간 것이 좋았고, 날일자 뒀을 때 이곳을 막히는 순간 이때는 흑이 잡혔습니다. 제가 짐작하기로 이때까지만 해도 흑이 이곳을 막아서 연결이 가능하다라는 큰 착각을 한 것 같습니다. 사실 얼핏 보기에는 연결이 된 것처럼 보이죠. 이곳을 밀더라도 막아서 들여다보면 있고요. 여기를 끼우더라도 가만히 이으면 연결이 됩니다. 자, 그렇다고 여기를 띄어서 끊는 것도 끊습니다. 끼우면 단수치고 있는 건 잡히죠. 쳐야 되는데 가만히 이어서 맛보기로. 그러니까 얼핏 보기에는 산 것 같이 보이지만 사실 여기 찝는 수가 있었습니다. 단수를 치면 이어서 안 되고 그냥 나오더라도 이 끊는 수를 권우진 프로가 못 보지 않았을까. 자, 여기를 단수 치면 이어서 두 집이 나기가 쉽지 않고 이쪽을 쳐야 되는데 자충 때문에 단수가 되면서 역시 백을 잡을 수가 없죠. 사실 이 찝는 수는 이 바둑 중계했을 당시 저도 못 봤던 수기도 했고 착각하기 쉬운 모양 중에 하나입니다. 근데 아쉽게도 이 권우진 프로가 아주 큰 착각을 하고 말았습니다. 자, 이 막았을 때야 이 수를 발견하게 되면서 초읽기에 몰렸죠. 설상가상. 여기저기 동분서주를 했습니다만 이미 버스는 떠났고, 그리고 스미레가 정확하게 잘 받아내면서 이제 승리를 가져간 바둑입니다. 자, 여기를 찔러간 수가 권우진 프로의 최후의 승부수인데 유일한 노림이었죠. 여기를 먹지 않고 잇게 되는 순간 바둑은 끝이 났습니다. 여기를 먹으면 딱 걸리죠. 네, 단수를 치고 단수를 칩니다. 이어야 되는데 뻗으면 이쪽 한 집, 이쪽 한 집으로 살 수가 있는데 스미레 선수 걸리지 않죠. 이쪽을 잇게 되니까 이 하변의 대마는 잡히게 됐습니다. 자, 유일한 희망은, 흑의 유일한 희망은 여기를 이어서 이 백돌 전체를 잡아야만 이길 수가 있는데 이게 또 절묘하게 한 끗발 차이로 백이 잡히지 않습니다. 상변에서 이렇게 젖혀서 선수로 한 집을 만들고 우변에서 입구자를 두면 여기가 또 한 집이 만들어져요. 이 백을 잡을 수가 없습니다. 계속 잡으러 간다면 눈목자를 둬야 되는데 밀고 먹여치고 먹여치고 단수 쳐서 외기수순이죠. 여기를 때리니까 단수치고 받아야 되는데 끊었을 때 대책이 없어요. 있는 것은 뭐 뻗어서 말이 안 되죠. 여기를 돌려쳐야 되는데 때리고 있는 순간 이곳과 이곳이 맛보기에 걸려서 흑이 안 되는 모습입니다. 여기까지 수를 다 읽고 여기를 붙여갔는데 만약에 이쪽을 다 받아준다. 그러면 이제 이어서 이건 이제 이 대마가 엄청 위험해지죠. 아까처럼 우변에서 한 집 내는 거 쉽지 않으니까. 하지만 이 붙인 수를 외면하고 이쪽을 이어서 두 점을 잡아버리니까 이쪽을 뚫는 것이 있긴 하지만 이 하변이 잡힌 것에 비하면 너무 별거 없다. 그래서 이렇게 있게 되는 순간 바둑은 여기서 끝이 났습니다. 자, 돌이켜보면 이 장면이죠. 이때까지만 해도 흑이 이길 수 있는 길은 정말 수도 없이 많았는데 방심을 한 건지 아니면 너무 쉽게 생각을 한 건지 이 권우진 프로가 뼈아픈 역전패를 당하게 되면서 스미레가 16강에 진출합니다. 자, 많이 아쉽지만 우리 스미레 선수한테 참 축하한다는 얘기 하고 싶고, 우리 권우진 프로 이 바둑을 또 보약으로 삼고 앞으로 더 좋은 모습 보여주길 기대하면서 오늘 하이라이트 여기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재밌게 보셨다면 구독, 좋아요 한 번씩 부탁드리고요. 다음에 더 재미난 바둑으로 여러분들에게 찾아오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